우리나라의 반려동물 숫자는 우리나라 인구의 오분의 일인 천만에 달합니다. 반려동물 용품과 사료 산업 등 시장 규모도 이조 원을 넘어섰지만 이 펫보험의 시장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는데요. 자세한 내용 뉴스룸에 나와 있는 주윤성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 반려보험 실적이 지지부진하다고요?
네, 펫보험의 실적 악화로 펫보험 시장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. 반려동물 등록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진료비가 병원마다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보험비 산정이 힘들어 시장이 많이 위축됐기 때문입니다. 펫보험은 이천칠 년 말 처음 도입됐는데 이천팔 년 반려동물 등록제 도입으로 점차 확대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하지만 실제 등록이 이루어지지 않고 보험사들이 손해율 악화로 시장에서 철수하면서 현재는 네 곳만이 펫보험을 취급하고 있습니다.
네, 우리나라의 펫보험은 다른 선진국에 비해 뒤처졌다고 알고 있습니다.
네.
이 선진국과 우리나라 펫보험 시장에 어떤 차이가 있고 또 펫보험의 장점은 무엇일까요?
네, 작년 우리나라의 펫보험은 이천육백 건에 불과해 지자체에서 등록된 반려동물 대비 보험계약 비율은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요. 영국은 이십 퍼센트, 독일은 십오 퍼센트로 유럽의 선진국보다 낮으며 심지어 팔 퍼센트인 일본과 비교해도 사십분의 일 수준입니다. 펫보험이 활성화되면 반려동물이 버려지는 데 따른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펫보험을 키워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는데요. 우리나라에선 매년 십만 마리 이상의 반려동물이 유기되고 유기동물 관리에만 매년 백오십억 원 이상이 들어갑니다.
네, 펫보험은 의료비용으로 이 지출을 줄일 수도 있고 또 반, 반려동물 등록으로 반려동물 유기를 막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이렇게 좋은 펫보험 시장이 왜 악화되고 있는 것일까요?
네, 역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. 첫째로 일부 펫보험 가입자들이 반려동물 등록이 제대로 안 된 점을 악용하는 점이 문제입니다. 똑같은 종류의 애완견을 여러 마리 키우는 주인이 한 마리만 보험에 들고 나머지 동물들은 하나의 보험으로 치료를 받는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이죠. 또 주인들은 펫보험이 동물 가입 제한 연령으로 정해놓은 육 세에서 칠 세에 맞추기 위해 반려동물 나이를 실제보다 낮춰 가입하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 외에도 동물병원의 진료비의 편차가 크기 때문에 이 합리적인 보험비를 수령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면서요.
네, 현재 동물병원의 치료비는 병원마다 천차만별이기 때문인데요. 손해보험협회에 따르면 반려동물의 예방접종과 치료비 등은 병원에 따라 최대 아홉 배까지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. 동물병원끼리 담합해 치료비가 일-, 지속적으로 오르는 경향도 보이는데요. 자율경쟁을 통해 진료비를 낮추려는 목적으로 동물 의료 수가 제도가 폐지됐지만 현실은 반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.
작년 말 소비자 시민 모임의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들의 팔십사 퍼센트가 반려동물 지출 비용 중 의료비가 가장 부담스럽다고 응답했습니다.
네, 펫보험의 실적 악화로 전문가들은 의료수가제를 다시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해야, 검토해봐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는데요. 의료수가제 재도입이 어렵다면 동물병원들이 대략으로라도 치료비를 공시해 보험사들이 펫보험을 설계할 수 있게 협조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주윤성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